반갑습니다. 매집꾼입니다. 10월 6일 자동매매에서 세 종목 매도되었습니다. 우리로, 엑스게이트, 머큐리 총 147만원치 매도가 되었고, 오늘 장이 좋았습니다. 오늘 1.87% 반등이 나오면서 당일 손익이 84만원으로 오늘 조금 좋았네요. 자, 최고 수익금 2348만원이었는데 약 100만원만 더 올라가면은 자, 고점 뚫을 것 같습니다. 지수가 한 2에서 한 3% 정도만 더 올라준다면 최고 수익금 갱신할 것 같네요. 자, 오늘 우리로 엑스게이트 상한가까지 갔고, 머큐리도 자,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지금 조금 눌린 상태입니다. 자, 어제까지는 거의 대부분 손해가 났었는데 오늘 많은 종목이 수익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저희 자동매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하면서 매집을 시작하기 때문에 자, 약간만 반등해도 여기 고점까지 가지 않더라도 수익금이 훨씬 더 손해보다 많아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더 떨어지더라도 저희는 계속 수익을 내면서 떨어지는 거죠. 자, 아주 안정적인 매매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자 계좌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로 10.8%, 엑스게이트 9.7%, 머큐리 7.85% 수익률이 나와서 총 실현손익금액이 12만 7,749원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누적된 금액이 2,497만원, 이제 곧 2,500만원 돌파하겠네요. 먼저 우리로 M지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로 같은 경우에는 8월 달부터 자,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M지표도 이렇게 상승시켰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빨간색 타점까지 왔는데, 자, M지표는 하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해 보면, 자, 974억에 99%로 자, 세력의 이탈이 거의 없었던 종목입니다. 뭐 하는 종목인가는 잘 모르겠는데 M지표 좋고 세력의 이탈이 없고 해서 여기에서 1차 매수했는데 오늘 바로 상한가 같네요. 자, 다음 여기 주황색 타점 내려오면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가 1460원 부근이네요. 다음은 엑스게이트입니다. 엑스게이트 M지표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에서 자, 요렇게 움직였는데, 자, 여기에서 MG표 하락 없이 세력의 이탈 없이 여기 제가 설정한 빨간색 타점까지 왔습니다. 와서 여기에서 어제 샀는데 오늘 바로 상한가가 나와버렸습니다. MG표가 좋으니까 세력의 이탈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리는 거죠. 자, 다 엑스게이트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주황색 타점 3610원 오면은 다시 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지금 9월 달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MG표도 이렇게 상승했었는데, 자, 이거는 MG표가 조금 빠졌습니다. 81%로 앞에 두 종목보다는 많이 빠진 상태지만 80% 정도면 아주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빨간색 선에서 어제 매수했습니다. 어제 매수하고 오늘 이렇게 큰 슈팅을 주었죠. 자, 958억에 81% 아직 양호한 상태이기 때문에 역시 주황색 타점 오면은 다시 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